저희는 오늘 어 오랜만에 에, 어 그치 오랜만에 점 이거 이거 한번 찍어봐. 잠깐만 잠깐만 가만 가만 있어봐. 어 저희는 오늘 직떡 먹으러 왔어요. 여기 이름 뭐야 근데? 맨날 그 이름 모르겠다.
여기
스노우 떡볶이?
사이드쇼.
아, 사이드쇼에 왔습니다. 지금 뭐 버터 갈릭이랑 오늘 여자친구가 <laughs> 이렇게 옷을 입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. 아 진짜? 안 묻었지? 다행이다. 내가 불 줄여놨어.
이거 봐봐.
그래.
큰일이네.
일단 옷을 입어 이제.
옷을 입으라고 앞치마?
어 이제 앞치마 해. 음. 그래서 저희 오늘 이렇게 소자에다가 차돌박이 추가했고 라면 추가해서 먹었습니다. 어, 맛있게 먹으려고요. 사이드쇼. 이게 면이 대박이에요.
좀 더 걷어야겠어.
와.
좀 맛있겠다.
우와. 고마워요. 우와. 우와. 음.
그냥 내가 할게. 그래, 그럼.
음, 맛있게 먹을게요. 음.
좀 맛있어?
음. 저는 요거 맛있게 먹고 카페 가려고 합니다.